네, 저는 여기에 가면 이게 생각나는데요. 준비해 주시죠, 교수님. 시작!
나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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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따따따따따따따따따.
어우, 잘한다, 이거.
네.
<laughs>
<laughs> 네, 이런 SOS가 생각나는데요. 교수님도 떠오르는 노래가 있으실 것 같은데.
아, 없어요. 이건 없어요. 이거 없어요.
<laughs> 아니,
무슨 내 거인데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너? 이런 거 난 노래 몰라요. 전 소유 씨는 들어본 것 같고, 정기고 씨도 들어본 것 같고, 썸 바이브? 이거 몰라요. 아. <laughs>
<laughs> 죄송해요.
네.
자.
섬 가본 곳 중에서 아름다운 섬? 아니면 추천하고 싶은 섬?
저는 사실 얼마 전에 울릉도를 다녀왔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
네. 아, 울릉도.
<laughs> 자연도 너무 그대로 간직되어 있는 곳들이 이제 굉장히 많고요. 바다 색도 너무 정말 예쁘고.
울릉도의 바다를 보면 와, 정말 정말 이쁜 바다 색깔이다. 진짜 동남아시아의 정말 그 적도 쪽에 있는 그 느낌을 울릉도에 가니까 그 느낌 받았어. 에메랄드빛 바다 색깔하고 투명하게 다 밑이 보이잖아요.
맞아요.
진짜 멋있거든요.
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그 스킨스쿠버 다이빙 이런 포인트이기도 하죠.
네. 네. 가서 정말 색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곳? 그건 울릉도 같아요.
사실 이제 울릉도 간다고 했을 때 교수님께서 막 그 멀미에 대해서 가는 뱃길이 얼마나 힘든지 그거에 대해서 너무 겁을 주셔가지고 막 그 겁을 먹고 멀미약을 바리바리 싸갔어요. 전부터 저는 없었어요.
별멀미 없었어요?
그러니까 바다가 비교적 잔잔하기도 했고 또 요새는 멀미약들이 너무 잘 나와 있어서 뭐 울릉도 갈 때까지 이 죽은 자들의 배인가?
그래?
<laughs> 약간 그럴 정도로 굉장히 조용하게 모두가 울릉도에를 이제 들어갔죠. 그래서 이제 울릉도에 딱 내리는 순간 땅에 발이 닿는 느낌이 정말 다르더라고요.
달라요. 네, 달라요. 맞아요.
이게 내가 정말 고정된 무언가 위에 서 있구나라는 느낌이 딱 들어서 그 울릉도에 딱 도착했을 때의 그 기쁨이 이제 일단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독도를 갈 때 독도에 가서 이렇게 진짜 배에서 내려서 보는 거는 날씨가 굉장히 좋고 날씨가 좋아도 이제 이 파도가 별로 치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뭐 3대가 덕을 쌓아야 독도에 내려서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
음. 음.
그래서 이제 저는 참 덕을 잘 쌓지 않.
난 더 안 싼 건가? 아. 이게요, 독도가 이렇게 접안하고 해서 독도를 볼 때랑 그냥 빙글빙글 세 번 돌고 나갈 때랑은 감동이 달라요. 물론 이제 그 독도를 봤을 때의 느낌, 우리나라 애국가 같은 거 있잖아요. 애국가를 보는 그 장면이 그대로 <laughs> 나오는 거니까. 아니?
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애국가보다 울릉도에서 독도 가는 배를 타시면 그 독도 수비대가 있잖아요. 그럼 독도 수비대 분들이 전 세계 히트곡 있죠. 강남 스타일에 맞춰가지고 이제 독도
많이 바뀌었다.
스타일이라고 뮤직비디오를 찍은 거를 이렇게 그 배 안에서 이제 방영을 해주세요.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춤을 추는 그 독도 수호대 모습을 보면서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진짜 막 눈물이.
아, 울릉도에 가서 이제 가장 이제 조심할 게 뭐냐면 태풍이 온다거나 뭐 풍랑이 있거나 그런 풍랑 예보가 있거나 그러면 배가 안 뜰 때도 있어요.
맞아요.
그래서 울릉도로 가실 때는 항상 뭘 생각해야 된다?
여유 있게 일정을 생각을 하시.
여유 있게 가야 된다. 예, 여유 있게 가서 혹시나 무슨 문제가 생길 걸 대비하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.
근데 어렸을 때부터 드라마 같은 거 보면 하도 섬에 가서 갇혀서 못 나오고 이런 것들을 많이 봐서 그런지 한 번쯤은 갇혀보고 <laughs> 싶다.
이게 별스럽지 않아요?
라는, 아니, 아, 오늘 배가 못 떠, 내일 가, 막 이런 새로운 그런 여행에서 섬에서만 느낄 수 있는, 섬에서만 어떻게 보면 경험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.
저는 갇혀니까 정말 깝깝하던데. 경험 안 해봐서 그래요. 경험을 해봐. 갑자기 하루가 붕 뜬다니까요?
그래, 낭만 있지 않나요? 낭만
전 낭만이 없나 보죠.
한번 같이 찾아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은 섬들이 있잖아요.
외연도, 청산도, 매물도, 홍도. 홍도 자체는 전체가 다 국립공원이에요.
음,
그러니까 아예 뭐 보물이죠. 뭐 아예 자체가. 그래서 홍도는 제가 생각할 때 그래도 우리가 한 번쯤은 가봐야 되지 않을까? 매물도는 왜 유명했냐면 소매물도가 되게 유명해요.
음.
쿠쿠다스라는, 혹시 쿠쿠다스
알죠, 알죠.
거기 보면 선전에 쿠쿠다스 하면서 나오는 쿠쿠! 그때 나온 섬이 소매물도예요. 지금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슬로우 뭐 시티라고 하는 청산도.
어,
유채꽃이랑 청보리밭이 유명했어요. 그게 사진을 찍으면 정말 잘 나와요. 그 다음에 그 청산도에 서편제가 나왔던 그 돌담길, 그 마을 안에 돌담길이 있거든요.
음.
그런 데 사진 찍으면 사진은 정말 이쁘게 나와요.
남이섬이 우리나라의 어떻게 보면 한류 드라마 때 굉장히 핫해진 곳이잖아요. 그 겨울 연가라는 드라마 때문에. 그래서 한동안 뭐 최지우 씨랑 배용준 씨 동상 있는 데서 막 사진 찍고 이렇게 옆에 이렇게 나무 쫙 있는 데서 막 자전거 타고 막 준상아 이런 것도 한번 <laughs> 해줘야 되고.
사진 찍는 데도 따로 다 있고, 자전거도 타야 되잖아요. 네. 자전거도 타줘야 되고. <laughs>
그래서 굉장히 이제 외국인들에게도 인기 있는 한국의 섬 중 하나인 것 같아요.
네.
우리는 굉장히 접근성이 쉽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섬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지만 또 한국의 가장 사랑받는 섬들 중 하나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안 떠오르는 것 같아, 나도.
강아지를 데리고 갈 수도 있고 해서 반려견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, 반려견들이랑 함께 여행을 하고 계신 분들도 가기 좋은 곳이 아닌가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
강아지 들어갈 수 있어요? 그러네.
저희 집 개를 데리고 <laughs> 한번 제가 저희 집 개가 너무 이제 크기 때문에 강아지라고 못 부르고 늘 개라고 부르는데 또 저는 이제 섬하면 사실 대표적으로 늘 가고 싶었고 그리고 가야 한다고 생각했었던 섬이 바로 이스터 섬이었어요. 그 이스터 섬에 들어가는 비행기 값이 너무너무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 남미 가는 비행기를 한 120만 원쯤에 끊었는데 칠레 그 수도에서 다시 이스터 섬으로 들어가는 비행기가 거의 가격이 똑같이 120만 원이었어요. <laughs> 그렇지만 내가 또 언제 남미까지 오겠어 해서 가야죠.
그렇지.
120만 원을 내더라도 나는 가야겠어 해서 이스터 섬에 딱 들어갔죠.
야,
근데 느낌은 되게 제주도랑 비슷했어요.
짱인데?
그러니까 화산섬이기도 하고, 근데 이게 저만 느낀 게 아니라 이스터섬에서 거기 주인 숙소 아저씨가 한국에서 왔다고 했더니 아, 너네 나라에도 비슷한 섬이 있다고 들었어 하더니 <laughs> 너네 나라에도 비슷한 이런 돌들이 서 있다며 <laughs> 이러더라고요.
짱인데? 어휴.
근데 진짜 그러고 보니까 비슷해서 우리나라 돌들은 조금 더 공손하게 이렇게 <laughs> 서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화산섬이다 보니까 뭐 지형이나 그런 풍경 같은 느낌은 저는 제주도랑 굉장히 많이 비슷하다고 느껴졌는데 예, 저는 사실 이제 굉장히 서태지 팬이었어가지고 이제
더 사는 거 화산섬에서 그런가 보구나. 네. 서태지하고 무슨 이스터섬하고
서태지 씨가 이제 모아이라는 노래가 있고 그리고 그거를 이제 이스터섬에서 뮤직비디오를 찍었어요. 그래서 이제 모아이를 보면서 이 서태지의 모아이를 듣는데 정말 아, 나의 이 소원이 또 하나 이루어졌구나 이런 성취감, 뿌듯함, 알 수 없는 그런 <laughs> 모르는 거.
제 머릿속에 이상하게 서태지와 아이들이 사실은 제가 94년부터 해서 유학을 가서 딱 갔기 때문에 딱 서태지와 아이들이 한참 뜨려고 할 때 내가 한국에서 벗어났기 때문에
서태지와 아이들의 대표곡이 뭔지 아세요, 혹시 교수님?
뭐더라? 알아요. 난 알아요.
난 알아요. 난 알아요. 난 알아요.
야, 그거.
이거. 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바다나 이런 해양 생태계와 굉장히 밀접한 곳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산에 트레킹을 갈 때도 얘기를 하기는 했지만 자연의 흔적을 남기지 않고 와야 할 곳 중에 하나가 또 섬인 것 같아요.
섬은 그거 자체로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들이 많이 가면 갈수록 섬은 오염되게 돼 있어요. 관리도 잘해야 되고 이용객들도 그 관리를 하는 이유를 잘 이해하시고 도와드려야 돼요.
섬을 섬으로 유지시켜 주기 위해서 또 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도 함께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네.
섬에 가셔서 여행을 즐겁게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에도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Happy Thursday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톡톡.
구독,
아, 시작은 뭐.
네. 다시 다시.
다시 다시. 뭘 다시 해?